예쁜 옷과 부츠를 신고 제품을 홍보하는 모델. 그런데 놀랍게도 모델의 정체는 삼십 대 남성이었습니다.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후베이성 우한 출신의 쉬 씨는 키 백칠십칠 센티미터에 육십 킬로그램의 마른 체형으로 여성 못지않은 다리 라인으로 주목받고 있다는데요. 에스엔에스 팔로워만 만 오천 명, 쉬 씨는 짧은 치마나 스타킹, 레깅스를 입고 자신의 각선미를 뽐내는 영상을 올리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놀라운 점은 이 계정을 함께 운영하는 사람이 바로 그의 아내라는 겁니다. 아내는 남편의 활동을 적극 지지할 뿐 아니라 내 다리가 더 짧은 게 아쉽다라며 오히려 부러워한다고 합니다. 쉬 씨는 어릴 땐 다리 예쁘단 말이 놀림 같았지만 이제 그 다리 덕에 돈을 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모델이 된 계기는 우연이었습니다. 광고회사 디자이너로 일하던 시절 상사가 모델 비용을 아끼자라며 직접 모델을 제안한 겁니다. 현재 쉬 씨는 회사가 파산한 뒤 집에서 아이를 돌보며 에스엔에스 모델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쉬 씨는 지금 목표는 단 하나, 옷 자체를 잘 보여주는 모델이 되는 것이라며 라이브 방송보다 작품성 있는 콘텐츠에 집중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도 모델의 성별이 무슨 상관이냐? 옷이 잘 보이면 그게 진짜 모델. 옷발 잘 받으신다. 진짜 프로는 편견 대신 각선미로 말한다 등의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.